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사무엘하 6장에서 8장까지를 읽으며 기도문으로 시편 109편을 함께 읽게 됩니다. 사무엘하의 내용을 살펴보면 6장에서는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기는 내용이, 7장에서는 다윗이 성전 건축을 계획하는 내용이, 8장에서는 다윗의 영토 확장에 관한 내용이 나옵니다. 사무엘하 6장에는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이동하는 과정이 나옵니다. 다윗은 블레셋인들을 굴복시키고 부끄럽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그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 법궤를 옮길 계획을 구상했습니다. 역대상 13장의 기록을 살펴보면 다윗은 법궤를 옮기기 위하여 군사 지도자들과 일반 백성의 의견을 알아보았습니다. 특별히 최후 결론은 하나님의 뜻대로 내리기 위하여 하나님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면이라고 하였습니다. 법궤가 이스라엘의 중심으로 옮겨옴에 따라 이제 이스라엘은 명실상부한 하나님의 나라로서의 면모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즉 이스라엘은 이제 영적으로나 형식적으로 모두 하나님의 통치를 받게 된 하나님의 나라가 된 것입니다. 사실 법궤란 하나님의 임재의 표상이며 동시에 그리스도의 한 모형이라는 것을 염두에 둘 때 6장의 사건은 그리스도가 왕이 되심을 예표하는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 할 수 있습니다. 사무엘 7장에는 다윗이 성전 건축을 계획하고 하나님의 뜻을 듣게 되는 내용이 나옵니다. 다윗은 자기의 궁전을 이미 짓고 거기서 평안히 거하게 되자 하나님의 궤를 장막에 둔 것이 죄송스러워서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의 제안을 허락하시되 다윗 당대에 허락하시지 않으시고 다윗 후계자에게 그 일을 맡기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당신의 영광을 위한 인간의 기도에 대하여 적절한 응답과 함께 충만한 은혜로 채워주심을 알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하는 자들에게 최대의 은혜로 갚아주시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7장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큰 위로와 소망을 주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무엘하 7장은 다윗 제국이 이스라엘의 거국적인 발전에 있어서 새로운 장을 열었을 뿐만 아니라 메시아의 강림에 대처한 준비 단계에 도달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반면 사무엘하 8장에서는 이스라엘이 압박받는 민족의 지위에서 대제국으로 부상하게 된 투쟁사가 간략하게 다뤄져 있습니다. 이로써 다윗 시대의 초기 역사는 일단락되고 8장에 기록된 사건들 중에 대다수는 이후에 언급된 기사들 속에서 보다 완전하게 서술되어 있습니다. 앞선 내용을 함께 보면 6장과 7장에서 다윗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했었습니다. 그런 후에 하나님께서는 8장에 기록된 많은 승리를 다윗에게 안겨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 때 오히려 하나님이 그 사람을 복의 통로로 사용하심을 보게 됩니다. 오늘 모든 교회된 우리 모두는 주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복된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